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서 임금체불을 산업재해와 동급 중대범죄로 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정부는 상습체불 업체 명단을 즉시 공개하고 반의사불벌 조항을 완전히 폐지합니다. 외국인 근로자에게는 임금 회수 때까지 체류 기회를 연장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대통령은 건설업계의 불법과 비인권 관행을 그대로 두고 경기만 살린다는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하청 노동자 교섭권을 확대하고 노조 손해배상 청구도 제한하는 법안이 의결됐습니다. 자산 이조 원 이상 기업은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고 분리선출 감사위원도 대폭 늘립니다. 이번 대책은 근로자 권익 강화와 기업 지배구조 투명성 제고에 큰 변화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정부는 내일부터 명단 공개를 시작하고 연내 법률 개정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대통령은 노동 존중 사회를 향한 첫걸음이라며 누구도 임금으로부터 소외되지 않을 것이라 강조했습니다.